최근 계속해서 거론됐던 시진핑 주석의 방한이 올해 안에는 불가능해졌다는 소식이 외교가에서 돌고 있습니다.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올해 안으로 시진핑 주석의 방한을 적극 추진했던 우리 정부의 바람과는 달리 중국 측이 이르면 내년 상반기로 방한 일정을 미루었다는 것입니다. 한편 이런 분위기 속에서 중국의 왕이 외교부장이 다음 달 일본 방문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최근 일본 교도통신이 왕 부장이 일본 방문 일정을 조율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11월 중 일본 방문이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한 것이죠. 이에 따라 왕 부장이 일본에 이어 한국도 방문할지에 대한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일각에서는 당초 이번 달 왕 부장이 한국을 찾기로 조율했다가 계획을 미룬 바 있기 때문에 이번에만큼은 왕 부장의 방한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외교가의 관측은 약간 다른데요. 왜냐하면 최근 시 주석을 포함한 중국 정부와 관영 언론에서 촉발시킨 항미원조 논란이 불거지면서 왕 부장의 방한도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전망이 정부 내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우리 외교부 당국자도 왕이 부장의 방한이 아직 확정되진 않았고 방일과 방한이 꼭 연계되는 것은 아니다라며 왕이 부장 방한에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만 한중 간의 고위급 교류에 대해 소통하고 있다면서 시 주석 방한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추진 중이라는 점을 시사했죠. 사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시 주석의 방한은 정계의 최대 관심사 중 하나였는데요. 특히 박근혜 정권 말 진행된 사드 배치 여파로 중국이 강한 보복을 해오면서 이를 풀기 위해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는 각고의 노력을 해온 바 있습니다. 사드 보복으로 인해 중국 수출 기업은 물론 중국인 관광객을 주요 고객층으로 해왔던 국내 기업들의 피해가 컸기 때문이죠. 실제로 2017년 사드 보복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시기 우리나라의 대중 수출 의존도는 전체 수출 대비 25.1%로 상당한 규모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홍콩까지 더할 경우 한국의 대중 수출 규모는 31.7%로 해외로 판매하는 물건 3개 중 하나는 중국에 파는 꼴이었죠. 더욱이 한국을 찾는 관광객 비중 역시 2명 중 1명은 중국인으로 관광 수입 역시 중국에 의존하는 비중이 매우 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당시 중국 당국의 눈에 보이지 않는 보복으로 우리 기업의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났는데요. 실례로 2017년 중소기업청이 주최한 간담회에 참석한 한 참석자는 중국 세관원들이 수출 상품 박스를 모조리 뜯어놔서 멀쩡한 제품을 폐기할 수밖에 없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사드 부지를 제공한 롯데를 비난하는 중국 내 여론이 빗발치면서 중국 내 롯데마트에서는 대규모 관제 시위가 일어나기도 했죠. 이렇게 상황이 걷잡을 수 없이 심각해지면서 문 대통령이 직접 중국을 찾아 사드 보복으로 인한 우리 기업의 수출 급감과 중국인 단체 관광 재개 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해왔는데요. 하지만 그때마다 중국 정부는 제재를 풀듯 말듯한 애매한 태도를 취하면서 우리 기업과 정부의 애를 태워왔습니다. 사실 중국은 공식적인 사드 보복 외에도 한국에 비공식적으로 제재를 가해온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중국 정부는 원만히 해결되길 바란다는 원론적인 언급뿐이었고 이렇다 할 제재 해제 조치에 대한 언급은 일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만큼 보복을 거둬들일 때 역시 비공식적으로 제재를 갑자기 모두 거둬들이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실제로 지난해부터 조금씩 일부 한류 연예인들의 TV 광고 등이 중국 내에서 재개되면서 중국의 사드 보복이 끝난 것 아니냐는 관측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애매모호한 중국 측의 태도는 시진핑 주석이 공식적으로 한국을 찾은 뒤에야 마무리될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시각이죠. 따라서 왜 이렇게 문재인 대통령과 우리 정부가 시 주석의 방한에 공을 들이고 있는 것인지 이해가 가기도 하는데요. 이에 따라 우리 정부가 중국의 제재 해제를 지속적으로 요구하면서 지난해부터는 한중 양국 사이에도 조금씩 훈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 시 주석의 연내 방한 분위기는 최대치로 무르익었었죠. 바로 서훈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이 부산을 찾은 양제츠 중국 공산당 중앙외사공작위원회 판공실 주임과 직접 만나서 시진핑 주석의 방한 문제를 논의한 것입니다. 이 당시 많은 전문가들도 양국 고위급이 만난 것만으로도 좋은 시그널의 증거라고 해석했는데요. 마찬가지로 우리 정부도 만남이 진행된 직후 중국 측은 시 주석이 우선적으로 방문할 나라로 한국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점을 확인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한 정부 관계자 역시 한국의 코로나19 상황만 안정되면 시 주석의 첫 해외 순방 지역으로 한국을 가장 먼저 선택하겠다는 의미라고 밝히기도 했죠. 다만 이에 대해 중국 측의 공식적인 언급은 없었던 상황입니다. 특히 시 주석의 해외 순방 일정에 대해 이렇다 할 언급 없이 순방 며칠 전에야 공식 발표를 해온 중국의 과거 전례를 볼 때 회담 의제와 시기 등 모든 조건이 확정된 뒤에나 중국 정부의 공식적인 언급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하지만 최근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시 주석의 연내 방한을 미리 단언하기는 어렵다는 뜻을 밝히면서 우리 정부가 기대하던 상황은 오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는 게 외교가의 분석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 주석 방한 무산에 충격적인 이유가 드러났습니다. 우선 현재 중국은 한국전쟁 70주년에 전해 지난주부터 이른바 항미 원조전쟁 논란을 불러일으키면서 양국 사이의 분위기를 얼어붙게 만들고 있습니다. 즉 미국을 겨냥한 중국의 애국주의 바람에 우리도 영향을 받게 된 것이죠. 더욱이 지난 25일 시진핑 주석이 직접 미국을 향해 제국주의와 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해 논란에 불을 지핀 이후 최근 중국 공산당 청년 조직인 공산주의 청년단이 북한의 남침 사실마저 부정하면서 역사 왜곡 논란까지 일으켰는데요. 구체적으로 공산주의 청년단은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 게시물을 올리면서 당시 남북한 모두는 서로 한반도 전체에 대한 주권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기 때문에 이는 한 국가의 내전이라고 밝힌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 외교부의 왕원빈 대변인 역시 한국전쟁이 중공의 지원으로 인한 북한의 남침이 아닌 내전이라고 주장한 공산주의 청년단과 비슷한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이에 따라 갈등을 빚고 있는 미국을 비난하기 위해 역사까지 왜곡하고 있다는 비판과 함께 국내에서도 관련 소식이 비중 있게 보도되면서 반발이 커지고 있는데요. 결국 우리 정부도 중국의 역사 왜곡에 강력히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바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직접 나서서 중국의 주장을 조목조목 반박한 것이죠. 이날 강 장관은 국정감사장에서 한국전쟁은 북한의 남침으로 발발했다고 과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에도 명시됐다면서 부인할 수 없는 역사적 사실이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도 이 문제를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 대해서는 우리 입장을 분명히 전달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덧붙였는데요. 이렇게 최근 일주일 사이 불거진 중국의 항미 원조 전쟁 논란이 커지자 시진핑 주석 방한 불발에 영향을 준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큰 틀에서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중국의 미국 때리기 전략이 거세지면서 우리와의 관계도 일단 보류됐다는 것이 더 설득력을 얻고 있는 상황이죠. 한마디로 현재 미국 대선에 나선 트럼프와 바이든 두 후보 모두 대선 이후 중국과의 본격적인 갈등 국면을 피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공공연히 드러낸 가운데 중국도 지지 않겠다는 기싸움을 벌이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시진핑 주석이 미국의 동맹국인 한국이나 일본을 방문하는 것은 중국 입장에서 앞뒤가 맞지 않아 보인다는 계산인 것입니다. 이에 대해 강경화 장관 역시 시진핑 주석의 최근 발언 배경에 대해 미중 전략 경쟁이라는 글로벌 context가 많이 작용했을 것으로 생각한다는 의견을 내놓은 바 있죠. 결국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부도 시 주석의 방한을 무리하게 추진할 여건이 되지 않는다는 점을 인식하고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역시나 관건은 미국과 중국의 갈등 양상인데요. 한편 미국 대선 이후 더욱 격화될 가능성이 높은 미중 갈등 속에서 향후 우리나라가 미국과 중국 모두로부터 구애를 받을 중요한 열쇠를 쥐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만든 아시아 태평양판 집단 안보기구인 쿼드를 지렛대로 삼아 우리 정부가 양국과의 협상용 카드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쿼드란 미국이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목적으로 일본과 호주, 인도와 함께 만든 기구를 의미하며 현재 미국은 이를 쿼드 플러스로 확대해 주변국의 참여를 호소하고 있는 상황이죠. 실제로 최근 폼페이오 국무장관과 마크 에스퍼 국방부 장관이 인도와 외교 및 국방장관 회의를 위해 인도 뉴델리를 방문하기도 했는데요. 이는 지난 6월 중국과의 국경 지역에서 유혈 충돌로 자국 군인 20명이 숨지는 등 중국과 앙숙 관계이면서 쿼드에까지 참여하고 있는 인도를 통해 중국에 대한 압박을 더하기 위한 포석으로 풀이됩니다. 동시에 이는 주변국에게도 참여를 독려하는 메시지로도 읽히고 있죠. 더구나 미국 내에서는 폼페이오 장관과 에스퍼 장관의 인도 방문에 대해 양국이 위성 정보를 공유하고 무기 구매 등 군사협력을 통해 중국을 견제할 것이라는 보도를 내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폼페이오 장관이 스리랑카와 몰디브 등 중국 인접 국가들을 잇따라 방문할 예정이어서 중국의 심기를 자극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미국의 적극적인 공세에 중국 역시 이례적으로 미국 기업과 언론을 제재하면서 맞불을 놓고 있는 형국입니다. 최근 중국 외교부가 대만에 무기를 판매하는 미국 록히드 마틴과 보잉, 레이시언 등 세계 업체가 제재를 받을 것이며 무기 판매 과정에 관여한 미국 인사와 기관도 제재 대상에 포함될 것이라고 발표한 것입니다. 이렇게 쿼드를 놓고 미국과 중국의 힘겨루기가 계속되는 가운데 두 거대한 나라 사이에서 우리 정부는 일단 깊은 고민에 빠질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 문정인 대통령 통일 외교안보 특보가 미국이 한국에 중국을 상대로 하는 일종의 군사동맹에 참여하라고 하면 우리에겐 존재적 딜레마가 될 것이라고 주장하면서 전통적으로 미국과의 동맹관계를 중시해온 국내 보수층의 반발을 사기도 했는데요. 문 특보 주장은 미국의 쿼드 참여 요청이 중국의 막대한 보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이죠. 이렇게 쿼드 참여에 대해 우리나라 내부적으로도 다양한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는 가운데 일단 우리 정부는 미국과 중국의 갈등 양상을 지켜보면서 두 나라와 계속 대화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편 당초 예정됐던 한미 한중 외교장관 회담은 다음 달 잇따라 이어갈 것이라는 계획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우리 정부는 미국의 폼페이오 장관과 중국 왕이 부장과의 외교장관 회담을 계획했다가 두 회담 모두 연기된 바 있습니다. 먼저 폼페이오 장관은 원래 이번 달 4일부터 사흘 동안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쿼드 외교장관 회의에 참석한 뒤 곧바로 10월 7일부터 이틀 동안 우리나라를 찾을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방한을 사흘 앞둔 지난 10월 3일 이를 전격 취소했는데요. 당시 미 국무부는 구체적인 취소 이유는 밝히지 않았었죠. 이를 두고 국내 일부 언론에서는 쿼드의 한국 참여가 불분명한 상황 때문이라고 추측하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쿼드 참여를 두고 우리 정부의 애매한 태도가 지속되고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된다면 미국은 한국을 외교 우선순위에서 뒤로 돌리고 주한미군의 일부 감축 혹은 동남아 전환 배치를 일방적으로 추진할 가능성이 높다는 상당히 급진적인 주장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중국 입장에선 우리나라가 쿼드에 참여하는 것을 저지하는 것이 당면 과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앞서 중국 왕이 부장의 방한 목적 역시 우리의 쿼드 참여를 막고 미국의 대중국 경제 보복에 동참하지 말라는 요청을 하기 위한 목적이라는 시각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이렇게 한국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강대강 싸움이 이어지는 가운데 양국이 서로 자신에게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기 위해 우리나라에 구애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데요. 우선 현재 상황은 겉으로는 과거 사드 배치 당시와 비슷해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사뭇 다른 분위기입니다. 먼저 3년 전에는 현재 야당인 국민의힘의 전신 자유한국당이 집권하던 시기였고 북핵 문제가 심각하게 고조되던 때였죠. 지금과는 180도 다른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정부는 북핵 위기를 사드 배치의 가장 큰 근거로 든 바 있는데 반면 지금은 북한과 대화와 협상을 통한 해결이 미국과 중국, 한국의 당면 과제가 된 상황입니다. 게다가 여기에 종전선언을 통한 평화 분위기 정착을 집권 후반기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는 문재인 정부로서는 쿼드 참여를 둘러싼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의 현재 상황이 큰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 대선 이후 변화되는 국제정세에 맞춰 우리 정부가 사드 배치 이후의 갈등 상황을 잘 복기해 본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 한국이 양국 사이에서 적절한 이익을 취할 수